아, 자격증.
시작하자.
어?
주경야독. 주경야독.
기능사도 주경야독, 기사도 주경야독, 기능장도 주경야독, 기술사도 주경야독.
자격증 주경야독으로 끝내자.
합격!
이게 뭐라고?
합격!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인디자인을 함께할 강사 문현정입니다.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 본 강의의 첫 시간이니만큼 우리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마 기본적으로 워드 프로그램들을 쓰셨다면 그 워드 프로그램을 가지고 편집 디자인을 하실 때는 어, 뭔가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는데 라고 부족한 부분들을 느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나 아니면은 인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편집 디자인을 잘 할 수 있다던데 라고 관심을 가지셨거나, 아니면 그래서 한번 프로그램을 열어봤더니 어, 뭐가 이렇게 복잡해 보여 라고 생각해 보셨던 분들, 모든 분들 다 충분히 기능을 익힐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두었거든요. 자, 우리가 여러 가지 다양한 예제 파일을 통해서 학습을 할 건데요. 이런 예제 파일들 모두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같은 화면을 보면서 실습을 해볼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 또 마지막으로 한 강좌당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내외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강좌에서 정말 핵심 기능만 뽑아서 쏙쏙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너무 번거롭게 모든 기능을 아는 게 아니라 정말 필요한 기능들을 어, 다 밟고 넘어가실 수 있도록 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무작정 따라하다 보면 어느새 인디자인에 익숙해진, 어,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주제별로 우리가 각 차시에 어떤 내용들이 진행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에는 인디자인 소개해드리고 또 설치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디자인 설치를 하시고 나면 그 프로그램만으로는 어렵죠. 우리가 글꼴도 설치를 좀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미지 소스들도 좀 아시면 좋겠죠. 그리고 또 피디에프로 내보내기를 하기 위해서는 피디에프 내보내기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인디자인 프로그램을 열면 이쪽에 도구들이 쭉 모아져 있는데요. 해당 도구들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사용 설명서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간에는 페이지를 관리할 수 있는 기능들을 쭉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인디자인 사용할 때 한 장이나 두 장짜리 사용하면 페이지 관리 기능, 어, 다른 프로그램과 별다를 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백 장이나 삼백 장 넘어가는 책이나 보고서 만드실 때요. 이런 페이지 관리하는 기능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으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 패널, 페이지 관리하는 방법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시간에는 마스터 페이지를 활용해서요, 전체 페이지에 일관된 디자인을 넣을 수 있는 방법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마스터 페이지는 우리가 파워포인트 사용을 해보셨으면 마스터 슬라이드 잡는 것과 거의 비슷한 기능인데요. 해당 기능보다 조금 더 재미있는 기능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뭐 하위 마스터 페이지를 잡는다거나 해당 마스터 페이지끼리 연결되어 있던 것들 분리를 한다라거나 재정의를 해서 활용하는 방법 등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시간과 여섯 번째 시간은 우리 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인디자인 내에서 새 색상을 만들거나 해당 색상 만들어서 견본 패널로 보내고 또는 색조 색상 만들거나 그라디언트 색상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쭉 알아볼 거고요. 여섯 번째 시간에는 색의 활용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알아볼 예정입니다. 자, 혼합 잉크, 별색과 다른 색을 섞어서 만드는 혼합 잉크나 또는 리치 블랙을 만들거나 여러 가지 배색 기법을 활용할 수 있는 어도비 컬러 테마 활용하는 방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시간에는 이제 개체를 효과적으로 다룰 수 있는 기능들을 학습을 해볼 건데요. 개체의 스타일을 적용하거나 레이어를 통해서, 어, 개체를 숨기거나 잠그는 방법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체를 반복하기 위해서 변형 순차 반복이나 다단 복제를 할 수 있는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덟 번째는 이제 이미지를 다룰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 한번 보실 거고요. 아홉 번째는 패스를 활용해서 획 패널로 도형을 그리거나 이것들을 겹쳐서 더하거나 빼는 패스파인더 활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째 시간에는 우리 표를 만들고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 표 입력하거나 여러 가지 형식의 표를 가져오거나 또 서식을 지정해서 예쁘게 만드는 방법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열한 번째 시간부터는 우리 이제 텍스트와 관련된 기능들이 들어가게 돼요. 우리가 책을 생각하면 그림이 없거나 도형이 없는 책은 있을 수 있지만 글이 없는 책은 아이들이 보는 그림책 빼고는 없죠. 그래서 글을 다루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고, 어, 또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다루는, 텍스트를 가져오고 숨겨진 문자를 보고 스토리 편집을 할 수 있는 기능들 볼 거고요. 열두 번째 시간에는 텍스트 프레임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어요. 서로 연결을 한다던가 연결을 해제하는 기능들에 대해서도 쭉 알아볼 겁니다. 자, 열세 번째 시간에는 단락 스타일 활용하고요. 열네 번째 시자, 시간에는 문자 스타일 활용해서 텍스트에서 디자인, 어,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열다섯 번째 시간에는, 어, 편집에 유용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한꺼번에 모았는데요. 상호 참조라든지 각주나 목차 만들기, 자동으로 목차를 만드는 방법, 또 금칙을 설정하는 방법, 합성 글꼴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다섯 번째 강의가 끝나고 나면 인디자인에서 제공하는 핵심 기능들은 거의 다 이제 학습을 하신 거예요. 마지막 시간에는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나온 결과물들을 Preflight를 통해서 어떻게 인쇄가 되고 출력이 될지, 어, 누락된 글꼴은 없는지, 이미지의 상태는 괜찮은지 한번 쭉 확인하면서, 어, 해결하는 방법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피디에프와 패키지 내보내는 여러 가지 옵션에 대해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여섯 개의 강의가 진행이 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우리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죠. 인디자인 소개해드리고 설치를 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이 사이트는 인디자인에서 접근할 수 있는 어도비 스톡 사이트인데요. 여러 가지 템플릿들을 다운로드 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어, 인디자인은 사무용으로 흔히 사용하는 워드 프로그램보다 훨씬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섬세하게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물들이 어떠세요? 훨씬 다채롭죠. 그리고 또 인쇄 프로세스에 굉장히 효과적인 기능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결과물을 제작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자, 좀 전에 스톡 사이트는 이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다양한 결과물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좀 전에 그 검색 결과는 포스터라고 어, 검색해서 나온 결과물들이에요. 다운로드 받으셔서 무료 템플릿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운로드 받으셔서 사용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인디자인은 쉽게 말하면 편집 디자인을 유용하게 하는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